왜 이렇게 결혼이 힘든 걸까?
음.
음.
일단 사자 들어가잖아. 사자 들어가면은 다 힘들어져.
<laughs>
그치.
일단 내가 피곤하고 힘들어.
아, 체력!
누구 만나기 힘들고 그냥 다 힘들어.
<laughs> 어, 맞아. 근데 이 말이 저는 공감이 되는 게 어렸을 때는 뭔가 연애도 되게 적극적으로 했던 것 같고 그게 체력적으로도 더 됐던 것 같은데 40이 넘으면 에너지를 좀 아끼려고 하는 경우가 좀 있는 것 같긴 해요.
맞아.
에너지가 부족하거든.
<laughs>
또 괜히 아닌 사람 만나서 시간을 낭비하는 것 같기도 하고.
그럼 야.
그래서 시간도 소중해지고 에너지도 중요하고.
음,
20대 1년과 40대 1년은
네네.
음,
아, 확실히 다르지. 누군가를 만나서 시간과 감정을 소비하는 게 되게 싫은 거야. 불필요하다고 생각되고 막 되게 소모적이다.
많아요, 그런 사람. 그냥 멀쩡하게 네 말 맞다나 하자가 전혀 없고 직업도 좋고 외모도 좋음에도 불구하고 그냥 자기
음,
음,
좋아하는 운동하고 뭐 집에서 넷플릭스 보고 여자 잘 안 말려는 사람들이 꽤 있더라고 요새는.
음,
음,
내 시간이 너무 소중한데 이 시간에 막 처음부터 만나서 그 사람을 알아가고 뭐 썸을 타면서 감정의 소모를 막 겪고 나서 이런 거에 대한 시간을 투자하는 것보다 지금 당장 나에게 도움되는 것들 혹은 미래에 도움이 보장되는 것들, 그게 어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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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운동이 됐던 취미생활이 됐던 그런 거에 좀 더 투자를 하려는 그런 경향이 좀 더 많아지는 것 같긴 하네요.
맞아.
요새 이제 커뮤니티에서 많이 쓰는 말인데 평균 올려치기라고 있대. 평균 올려치기.
평균 원래지?
실제로는 평균적으로 신혼집을 서울 전세 아파트에서 시작하기가 쉽지가 않은데 주변에서 다 그렇게 시작한다는 거야.
아, 어,
어,
그래서 나도 그걸 맞춰야 된다 라고 이제 생각을 하게 되고, 근데 실제 평균은 그보다 훨씬 낮거든.
음, 그,
음,
그러니까 평균이 좀 올라간 거야. 실제로 그 평균이 아닌데.
어, 어,
어.
블라인드라는 어플만 봐도 되게 대기업 다닌 사람 너무 많고 연봉 높은 사람 너무 많아.
음,
그게 약간 평균처럼 인터넷상에서 이제
맞아.
보여지는 거에서.
적용이 보여지는 거야.
보여지니까. 근데 그 약간 비슷한 현상이 지금 중국에서도 그러고 있는데 중국에서도 결혼율이 낮아지고 있대요.
음,
맞아요.
음,
최근에 이게 신부 지참금을 내는 문화가 있는데 그 지참금 액수가 점점 점점 올라가서 이제는 감당을 못 한대요.
어, 맞아요.
마치 우리가 신혼집은 얼마야 돼 이런 기준처럼 신부 지참금은 이 정도야 돼.
음, 그러니까
그래서 중국 남자들이 결혼을 지금 포기하고 있는 추세래.
아,
그게 안 되면 아, 난 결혼 못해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늘고 있다는 거지.
네. 결혼 비용이 점점 높아지고 있다.
어, 맞아요. 어.
그 얘기.
음.